안녕하세요. 뉴송교회 오요환 목사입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화창하죠? 말씀 묵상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사도 바울이 쓴 편지죠. 사도 바울이 젊었을 때 예수님 만난 이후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 전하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것도 외국에 다니면서, 그것도 환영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복음 전한다는 이유만으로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많은 고난을 당했죠. 많이 맞기도 했습니다. 많이 죽을 뻔했습니다. 그런 세월을 오랫동안 지내다 보니 사도 바울의 육체가 점점 늙어갔고 병들어갔고 오늘 말씀의 표현에 의하면 낡아져 갔습니다. 자, 복음 전하다가 이렇게 육체가 낡아져 버렸습니다. 이것만 생각하면 우리는 참 낙심되는 그림이 떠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는다. 내 비록 육체가 이렇게 낡아졌지만 나는 낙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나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 전하면서 육체가 많이 병들고 낡았지만, 늙었지만, 하지만 구원받은 사도 바울의 영혼은 날마다 새로워져 갔습니다. 더욱더 젊어졌고요. 더욱더 건강해져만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낙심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 십육 절 보면 맨 앞에 그러므로라는 접속사가 있는데요. 이 그러므로라는 접속사가 나오면 꼭 앞에를 봐야 됩니다. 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인데 그 중에 한 절만 보겠습니다. 십사 절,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하고 있죠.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다시 살리실 것이다. 우리의 육체도 다시 새롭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비록 우리의 육체가 날마다 낡아져 가지만 십오 절에 나온 대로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만드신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내 겉모습이 날마다 낡아지고 후패해지지만 나는 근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게 되면 나이를 먹게 되고 육신이 병들기도 하고 또 약해지기도 합니다.
특히 주의 일 감당하다가 또 가정일 하다가 집안들 보다가 또 사회일 하다가 그렇게 낙심, 그렇게 육체가 어, 낡아지게 될 때에 우리가 근심할 수 있죠. 낙심할 수 있죠. 하지만 오늘 주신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 다시 한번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특히 새해가 돼서 이제 한 살 더 먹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혹시라도 마음에 낙심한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 붙잡고 위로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의 육체가 더 낡아지기 전에 더욱더 주님 위에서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최선을 다하는 삶, 또 복음 전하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셔서 여러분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삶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